2월 4일 일요일, 날씨 좋은 특별한 약속 없는 주말 아침. 집안일하기 좋다. 그래서 이불을 빨았다. 세탁기도 돌리고 건조기까지. 건조기에서 막 꺼낸 이불은 따뜻하고 뽀송해서 좋다. 제일 만족하는 가전제품 중에 하나인 건조기. 건조기를 돌리면 옷감이 상하거나 줄어들기도 한다던데 사실 내 옷은 그렇게 관리가 필요한 옷들도 아니고 그냥 막 돌린다. 건조기가 없었으면 세탁기 돌리고 털어서 널고 마를 때까지 기다리고 또 덜 마르면 냄새나고 진짜 건조기는 필수템이 맞다. 그리고 건조기를 돌리고 나서 항상 필터 청소를 하는데 필터에 나오는 거 보면 먼지며 부스러기 이것저것 장난 아닌 것 같다. 그래서 결론은 건조기는 좋다. 첫 이사. 작년 12월에 이사를 해서 이제 지낸 지 2달째가 되었다. 이사하면 떡도 돌리고 한다던데 떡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웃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싶었다. 인사 선물로 어떤 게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곧 다가올 발렌타인데이 겸 그리고 그나마 호불호가 덜할 것 같은 초콜릿을 골랐다. 선물과 함께 드릴 편지도 적었다. 편지에는 입주 축하 그리고 좋은 이웃이 되겠다는 간단한 인사를 적었다. 쇼핑백에 담은 선물을 문고리에 걸어 놓을까 했는데 얼굴 뵙고 인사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직접 전해드렸다. 윗집, 옆집, 아랫집 모두 반갑게 인사해 주셨고 아랫집 분과는 조금 긴 대화도 나누었다. 반찬 만들기. 이사와서 좋은 점. 로켓 배송이 된다. 밤에 주문한 게 다음날 새벽에 배송이 되어 있다. 진짜 충격이었다. 말로만 듣던 로켓 배송. 간단하게 만들 반찬이 없을까 해서 찾아보다가 나물 반찬을 만들어 보기로 했다. 콩나물이랑 숙주나물. 콩나물을 물에 씻고 준비한다. 콩나물은 조리할 때 잘못하면 비린 냄새가 난다고 해서 그냥 뚜껑을 열고 했다. 냄비에 물을 붓고 콩나물을 담아 익힌다.
콩나물을 익히는 사이 숙주나물을 물에 넣어 씻는다. 익은 콩나물은 반찬통에 넣어 한 김 식히고 숙주나물도 냄비에 넣어 익힌다. 숙주나물은 콩나물보다 조금 덜 익혔다. 나물들이 조금 식으면 간을 한다. 소금, 참기름, 그리고 깨도 갈아 넣어준다. 고소한 냄새가 코를 찌른다. 오늘 저녁은 고추장 비빔밥, 콩나물, 숙주나물, 그리고 계란 후라이. 마지막으로 고추장 한 숟가락 크게 넣었다. 쓱쓱싹싹 잘 비벼서 한 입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다. 2월 5일 월요일, 씻고 출근 준비를 한다. 출근해서 앞치마를 입고 아이들이 등원하기 전 가정으로 보낼 안내문을 파일에 꽂아 정리한다. 월요일은 다른 날보다 시간이 조금 더 빨리 가는 것 같다. 하원 차량까지 돌고 나면 퇴근이다. 엄마가 이것저것 반찬을 챙겨 보내주셨다. 이쯤이면 다들 아실 진미채. 진미채만 있으면 밥 한 공기가 뚝딱이다. 심지어 밥을 더 먹게 되는 날도 있다. 진짜 밥도둑이다. 그리고 엄마표 두부조림. 양념이 어떻게 저렇게 잘 배어있는지 진짜 맛있었다. 내가 만들었던 두부조림이랑 차원이 다르다. 그리고 파김치. 김치 중에서 파김치를 제일 좋아하는데 저 김치는 실비김치라고 해서 너무 매웠다.
후식으로 딸기. 요즘 과일, 채소값이 장난 아니라던데 특히 딸기는 이제 고급 과일이 돼버린 것 같다. 알이 크고 조금 맛있어 보이는 딸기를 사려면 2만 원은 줘야 한다. 마트에 갔는데 딸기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큰맘 먹고 한 팩을 사왔다. 2월 6일 화요일. 아침은 고구마다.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 에어후라이로 구운 고구마를 간식으로 주셨는데 진짜 내가 먹어본 고구마 중에 최고로 단 고구마였다. 너무 맛있어서 나도 따라해 보았는데 내 건 그냥 고구마였다. 퇴근하기 전 내일 활동 준비를 한다. 퇴근하고 친구 생일이라 집 근처에서 저녁을 먹기로 했다. 집 근처 고깃집. 삼겹살, 갈비살, 목살 세트를 시켰는데 고기도 맛있고 반찬이 너무 잘 나와서 대만족이었다. 2월 7일 수요일. 아침은 바나나다. 출퇴근할 때마다 지나가는 로또 명당. 매번 나도 다음에 사야지 사야지 마음은 먹는데 항상 현금 챙기는 걸 깜빡한다. 출근해서 설날 만들기 준비를 한다. 다양한 활동, 놀이, 행사에 필요한 자료와 도안이 있는 이미지 페이지 사이트. 이미지 페이지 사이트에서 복이 우수수 떨어지는 쉐이커 도안을 받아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 보았다. 입주민 단톡방에서 트럭 도넛 얘기가 나왔다. 너무 맛있다는 후기를 듣고 궁금해서 한 박스 구매해보았다. 비주얼은 합격이다. 특이하게 앙금이 올라가 있는 도넛도 있었다. 어떤 맛일지 궁금해 하나 먹어보았는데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았다. 대단하진 않고 그냥 기본 도너츠였다.
2월 8일 목요일. 이불을 정리하고 출근 준비를 한다. 아침에 일어나면 화분에 물 주기. 다행히 아직 저승길에 오른 화분은 없다. 심지어 극락조는 새 잎도 나왔다. 아침으로 고구마를 한 개 먹고 출근한다. 오늘은 설날 행사가 있는 날. 아이들하고 전 부치고 세배하고 전통놀이까지 하다 보니 어느새 퇴근 시간이다. 만두를 선물 받아서 저녁은 만두 라면을 먹기로 했다. 곰탕 국물이 없어서 대신 설렁탕면을 끓였다. 김가루까지 솔솔 뿌리니 오, 진짜 만둣국 같았다. 내일부터는 설 연휴다. 오랜만에 가족들도 만나고 엄마 아빠랑 명절 음식도 만들고 또 맛있는 명절 음식도 많이 싸와야겠다.